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중국 대표 코인, 이 트론코인에 대해서 다뤄드릴 예정인데요. 자, 최근에 트론코인 역시 좋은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었는데, 자, 십이월 달 들어서서 백 퍼센트 넘게 급등을 해준 상황입니다. 자, 최고가를 갱신하면서 정말 높은 상승률이 나와줬는데, 자, 현재는 이 조-, 어느 정도 조정을 받으면서 이 중립 구간까지 하락한 상태이며, 이 트론의 창시자인 저스틴 선이 다양한 프로젝트를 준비하고 있고, 정말 실제로 이렇게 출시를 하게 되면서 이 중국 코인들과 트론 생태계의 코인들이 모두 급등을 해주고 있던 상황입니다. 우선 가장 큰 이유가 이 중국에서는 암호화폐 규제, 이 즉 금지령이 있었는데요. 자, 근데 최근에는 이 암호화폐가 전 세계적으로 이용자 수도 급격하게 많아지고 있고, 이 우호적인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지는 상황 속에 이번에 당선된 이 트럼프 대통령도 미국을 앞으로 암호화폐 수도로 만들겠다라고 하면서 이 굉장히 우호적인 입장을 좀 내비쳤는데, 자, 그런 트럼프가 직접 중국도 암호화폐 규제를 완화하기 위해 이 압박할 가능성이 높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고, 자, 이전부터 중국도 점점 암호화폐 규제가 좀 완화되는 분위기로 흘러가면서 이 중국계 코인들도 정말 많이 쏟아져 나오고 있고요. 자, 알트코인 순환매의 저스틴 선의 트론이나 이 비트토렌트, 그리고 저스트, 그리고 썬코인까지 급등이 나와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트론코인뿐만이 아니라 이 중국 코인들, 이 저스틴 선의 코인들 급등 정보 전달해 드리면서 이 좋은 수익 가져가실 수 있게 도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제 정말 중요한 내용 말씀드리기 앞서 저희 채널에서 제 사비로 진행하고 있는 이 구독자를 위한 비트토렌트 airdrop 이벤트 가지고 왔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이 트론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셔서 이렇게 참여만 하셔도 백 퍼센트 최소 백만 개 토큰 전송해드리고 있고, 추첨을 통해 열 분에게는 오천만 개 전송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말로 참여만 하셔도 최소 백만 개씩 보내드리고 있는데, 자, 혹시나 의심하시는 분들 계실까봐 이렇게 실제로 보내드린 내역도 좀 가지고 왔습니다. 이 정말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문자 보내주셔서 참여만 하셔도 이런 식으로 이 백 퍼센트 확정 지급해드리고 있는 이벤트니까요. 문자 남겨주시고 댓글로 여러분들 끝자리 번호 네 자리 적어주시면 제가 빠르게 확인 후에 한두 시간 내로 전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신에 연락이 많이 오면 그만큼 순차적으로 지급해드리기 때문에 이 조금은 지연될 수 있다는 점만 좀 양해 부탁드리겠고요. 앞으로 정말 크게 상승할 이 비트토렌트 코인 이렇게 참여만 하셔도 최소 백만 개 받아가셔서 이 공짜 수익, 추가 수익 가져가실 수 있고, 앞으로도 제가 더 많은 이벤트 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문자 주시면 이 트론코인과 비트토렌트 코인 관련된 정보 궁금하신 점까지 모두 빠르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이 리플에서 저스틴 선이 같이 일을 진행했었는데, 자, 리플에서 나오고 독립적으로 만들게 된 회사가 바로 이 트론입니다. 자, 리플을 똑같이 베껴서 만든 코인이 바로 트론 코인이라는 얘기인데, 자, 그래서 저스틴 선이 말하길 리플이랑 트론은 같은 코인이다, 이 똑같다, 이런 식으로 좀 얘기를 했고, 리플이 올랐으니 트론도 같이 올라야 한다 하면서 애초에 복사본 코인이기에 이 같이 상승이 나와주고 있다라고 좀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정말 중요한 건 아까 말씀드렸듯이 중국에서도 이 암, 비트코인이나 이 암호화폐에 대한 규제가 해제된다라는 말이 나오면서 이 다양한 루머도 쏟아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이제 정말 중국 코인 불장이 진짜 본격적으로 시작이 된다라고 좀 아시면 될 것 같고, 이제 정말 다양한 중국발 호재가 발표가 될 텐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가장 눈여겨볼 코인들이 어떤 코인들이냐, 바로 이 트론 코인과 이 트론 생태계에 있는 코인들인데요.
자, 트론이 인수한 이 비트토렌트도 최근 계속된 상승이 나와주면서 백, 백 퍼센트 넘게 급등을 해준 상황이고, 트론 기반의 탈중앙 금융 플랫폼이자 역시 업비트에 상장되어 있는 썬코인도 급등을 해줬습니다. 자, 그리고 트론 기반 디파이 생태계의 토큰인 저스트도 같이 급등을 해줬는데, 자, 그만큼 지금 중국 코인 시장에서 가장 핫한 코인, 이 트론코인과 이 트론 생태계의 소식을 빠르게 접해보시고 더 뛰어오르기 전에 가장 저점에서 잡아 담아두셔야 여러분께서는 높은 수익, 이 불장과 중국 불장이 시작하면서 더 큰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을 텐데, 지금 현재 이 트론의 창시자 저스틴 선이 이 중국 정부와 협력하게 되면서 이제는 중국도 뭐 암호화폐 친화적 정책이 필요하다, 뭐 필요하다고 하면서 이 적극적으로 어필을 하고 있고, 실제로 중국도 이렇게 조금씩 변화를 맞이하면서 이 다양한 정책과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 이 저스틴 선의 비트토렌트와 가장 크게 협업하면서 앞으로 이 비트토렌트 코인을 이 중국 법정 화폐인 이 위안으로 만들어내겠다, 이 디지털 위안화 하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게 현재 이 비트토렌트도 스테이블 코인 출시를 앞두면서 이 수수료까지 완전히 없애고 출시한다라고 좀 밝혔고요. 앞으로 이 비트토렌트가 일 위안의 가치까지 크게 상승한다라고 봤을 때, 자, 지금 가격에서 얼마나 크게 폭등하게 될지는 여러분들이 조금만 생각해 보셔도 아실 겁니다. 그러면서 지금 이 트론코인과 함께하는 신규 프로젝트까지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자, 이와 관련된 내용 더 자세히 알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 채널에 더 많은 영상과 정보 올려뒀으니까요. 꼭 한번 시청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조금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트론이라고 두 글자 문자만 보내주셔도 제가 계속해서 새롭게 올라오는 정보 누구보다 빠르게 전달해 드리면서 저희 채널에서 진행하고 있는 이 비트토렌트 airdrop 이벤트까지 이 자동으로 참여가 되셔서 백 퍼센트 최소 백만 개 토큰 전송해 드리고 추첨을 통해 열 분에게는 오천만 개까지 이렇게 전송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빠르게 문자나 남겨주셔서 이러한 추가 정보와 추가 수익, 이 무료 토큰까지 꼭 챙겨서 여러분들 이십사 년 잘 마무리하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이만 영상 마무리하면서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